안녕하세요, 삐돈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요, 놀이공원 타이쿤이라는 게임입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자, 저는 삐도리 놀이공원이라고 제가 붙였습니다. 네, 삐도리 놀이공원. 제가 삐도리잖아요. 그냥 삐도리 놀이공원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은 친구 놀이공원만 하고 마칠 겁니다. 자, 이거 미국 사람이네. 우리나라 사람이 아닙니다. 자, 좋아요 두 개도 눌러드릴게요. 네. 자, 놀이기구가 있는데 너무 좋아. 이렇게 이런 거 어떻게 만들 거지? 너무 무서워. 오, 회전목마 탔죠? 저 놀이공원 갈 때 맨날 회전목마 탔어요. 네. 회전목마처럼 그 회전목마 그 노래 기억난다. 회전목마 저 맨날 어제도? 네, 어제도 어제는 그 회전목마 노래를 한번 들어보였는데 진짜 회전목마 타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 어제 한번 노래 들어봤거든요. 근데 저 회전목마 탈 때가 진짜 많았습니다. 네, 회전목마, 맨날 회전목마. 저는 놀이기구 하면 회전목마를 타요. 네. 놀이기구면 회전목마 빠질 수가 없어요. 자, 그럼 가볼게요. 네, 이제 저는 회전목마가 좋아합니다. 네, 근데 이거 뭐야? 아, 이거 돌리는 거? 재미없습니다, 이거. 자, 여기에 저거 미끄럼틀 타보자. 근데 이렇게 놀이공원에는 많이 없는데, 놀이공원이? 미끄럼틀 타볼게요. 오, 회전목마 카트라고 이게? 오호, 난 탈 건데. 자, 이번에는 그냥 나가볼게요. 자, 옆에 가볼게요. 옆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오늘은 빨리 가야 돼, 오늘. 가자. 와, 여기 롤러코스터가 많이, 많이 있는데, 나 롤러코스터 좋아하는데, 저 롤러코스터가 실제로는 진짜 무서워요. 와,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실화야, 지금? 와, 진짜 많아. 좋아요 수가 엄청 많게 돼. 오! 9개. 한 개 눌러주면 10개가 되겠네.
확인 눌렸습니다. 10개 지우의 꿈나라 월드. 와, 진짜 놀이공원이 진짜 맛. 티켓 안 구매해도 될 것 같은데. 와, 안녕, 나는 지우야. 여기서 실컷 놀고 가. <laughs> 실컷 놀고 가래. 오, 지우야, 반가워. 난 삐도리 유튜브 채널이라고 해. 반가워. 고마워. 여기서 내가 재밌게 놀아볼게. 그리고 좋아요 수도 늘렸어. 고마워, 지우야. 지우 맞나, 근데? 네, 지우 맞는 건 맞습니다. 지우라. 지우님, 너무 고맙습니다. 라고 보내주고 싶네. 지우라고 한번 쳐봐야겠다. 유튜브에. 와, 롤러코스터 한번 타볼까? 저는 롤러코스터를 좋아하거든요. 롤러코스터를 타봐야겠다. 응. 이런 거 타고 싶었는데. 롤러코스터 아니나? 우와, 저거 봐. 저거 롤러코스터, 저거 파란 거. 타고 싶, 자, 기다릴게요. 열기구 나 타봤는데, 이거. 네, 저는 열기구를 타봤습니다. 타고, 열기구, 여기 돌아가죠. 이거 올라가요, 근데. 올라가는지 한번 볼게요. 올라가네. 오, 근데 이렇게 돌아가진 않았는데? 이렇게 돌아갔나? 저 이거 많이 타봤거든요. 자, 이렇게. 자, 저기요. 놀이기구요. 놀이기구요. 놀이기구 왔습니다. 와, 엄청 빨라. 왜 이렇게 빨라? 나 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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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야 돼. 난 맨 앞에. 맨 앞에가 최고지. 빨리 가자. 오, 어허. 올라갈게요. 오, 지금, 오, 이렇게 뒤에가 누리밖에 없어. 저기요, 친구야. 같이 손잡자. 나 너무 무서워. 친구야, 친구야, 나 무서워. 으아, 나 떨어질 것 같아. 나 무서워. 우, 우후. 우후, 우후. 오, 무서워. 오, 오, 우후, 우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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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데, 오. 오, 잠깐 뭐, 팍 지나가던데? 나 탈래. 빨간 거 탈래. 근데 빨간 거 타는 게 입구가 어디 입구? 입구가 있을 거야. 한번 찾아보자. 입구야. 빨간 거 저 타보고 싶다. 빨간 거야. 너무 가면 아쉽잖아. 맞지? 맞지? 밤에도 놀 수 있어. 밤돼도 괜찮아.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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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이거 타고 갈게요. 오, 올라갈 때부터 엄청 빨라. 그리고 이거 엄청 센 거야. 아, 빨간 거 저거 기차네, 기차. 맞네. 맞지? 빨간 거는 기차야, 기차. 오, 진짜 빨라, 이거. 오, 이거, 오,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렇게 진짜 빠르지? 오, 오, 잠깐만, 이거, 잠깐. 어? 벌써 도착이야? 잘 가. 자, 빨간 거 기차던데. 찾아볼게요. 오, 여기다, 입구. 입구 드디어 찾았네. 기다리자. 입구가 여기서부터 오거든요. 자, 기다려야 되나? 잠깐만. 입구가 저기 있네. 여기 안 되나봐. 저기요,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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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가도 돼. 자, 오, 이거 기대돼, 이거. 오, 나밖에 안 탔어. 진짜 대박이야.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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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저거 흰 색깔 또 타야겠다, 저거. 근데 저건 사람이 안 오네. 저거 파란 색깔 먼저 타야겠다. 파란 색깔이 앞에 와서 괜찮아. 오, 빨리 잡아야겠다. 저거 빨리 잡을게. 저기요, 저기요. 저 안 탈 거야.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잡아야 돼. 저거 잡아야 돼. 벌써 갔어. 엄청 빠르군. 이거예요, 이거. 안 갔네, 아직? 여기가 앞이에요. 네, 갈게요. 빨리 가자. 올탄인가, 이게?
땅땅땅땅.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안 보여. 가자. 오, 오. 근데 이거 실제로 가면 진짜 무서운데 지금 게임이니까 괜찮아요. 아, 실제로 진짜 무서워요. 진짜 무섭습니다. 네. 오. 자, 여기 있었습니다. 바로 뭐냐면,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타보고 가겠습니다. 이거 너무 많아서 다 못 타요, 오늘. 자, 저거입니다, 오늘. 오늘 메뉴는 저거다. 메뉴가 아니다. 오늘 마지막 롤러코스터는 바로 얘다. 지금부터 얘를 끌고 가겠다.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자. 올라가자. 너무 높은데? 자, 너무 높아서 무서워요. 자, 좀 빨리 가야겠다. 오, 엄청 빨라. 오, 왜 이렇게 빨라. 오, 잠깐만, 이거. 오, 잠깐만, 저건 뭐지? 오, 무서워. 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자, 가자. 그러면은, 가볼게요. 가볼게요. 오늘 정말 즐거웠고요. 다 못 탔는데, 그래도 많이 탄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아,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아침에 놀아서 밤에 왔어요. <laughs> 대박. 자, 그럼 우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자, 그 옆으로 가볼게요. 끝났죠, 이제? 네, 이건 안 가도 됩니다. 아까 탄 거라서. 근데 드라이존은 놀려보자. 네. 잠깐만. 나 아까 타고 싶은 게 한 게 있었어요. 뭐냐면 저거, 이거. 나 이거 타볼래. 이거는 많이 안 무섭죠. 네. 자, 뭐, 잉 소리 나는데? 진동 소리 나는데?
어디? 아, 지금 7시네요. 맞춰야겠다. 빨리 마치겠습니다. 저거는 그냥 롤러코스터고요. 안 타도 되겠습니다. 재밌는 걸 타야지. 재밌는 걸 타라고 하는데. 오! 오! 근데 이거 탈 수 있긴 한데 작은 걸 타야 돼요. 전. 작은 걸 타야 돼요. 거절. 난 친구, 저는 친구, 네. 친구들 모르는 친구는 안 받습니다, 많이. 네. 저는 친구가 있는데 저는 다 아는 친구입니다. 네. 저는 모르는 친구는 안 받으니까 친추 제 아이디 보지 마세요. 네. 저는 어차피 봐도 어차피 저 무시합니다. 네. 거절합니다. 친추 수락하면. 네. 자, 그럼 오늘 가볼게요. 네, 여기 많이 안 나왔고 미끄럼틀 탔으니까 그냥 갈게요. 오, 뭐지? 오, 여기는 3개 칠했는데? 자, 여기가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기가 마지막이네. 아이고. 자, 마지막으로 이거 아까 탔고, 딴 거 타자, 이제. 아니, 뭐 탈 게 없다. 자, 어쨌군요. 오늘은요, 놀이공원 타이쿤 2인데요. 1도 있을 것 같은데, 1 이제 없어요. 이거 5개다. 아까, 뭐지? 네, 어쨌든, 여기 이런 거는 제가 다 작업해서 다음 시간에, 이거 아마도 이거 안 할 거예요. 이제 우리가 안 올 거예요. 네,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이 맵은. 네. 자, 저도 이제 이 맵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요, 여기 했는데요. 어땠나요? 네. 놀이공원을 시작 돌려봤는데, 재밌죠? 재밌었죠? 네. 재밌었으면 다행입니다. 그럼 안녕! 뿅.